1937년 취역, 태평양 전쟁의 상징이었던 CV-5 요크타운. 오늘은 이 전설적인 항공모함에 대한 흥미진진한 TMI 10가지를 알아볼까요? 첫째, 1931년 미 해군은 신형 항공모함 건조를 준비하며 기동력, 함재기수, 방어력 모두를 원했죠. 둘째, 워싱턴 해군 군축조약 때문에 5만 5천 톤의 항모 쿼터 제한이 있었다는 사실. 셋째, 만재 배수량은 무려 2만 5,900톤에 달했습니다. 넷째, 127mm 38구경 양용포 8문으로 강력하게 무장했죠. 다섯째, 승조원은 2217명. 지금 기준으로는 정말 많은 숫자입니다. 여섯째, 최고 속도는 32.5노트. 꽤 빠른 속도였죠. 일곱째, 90기의 함재기를 실을 수 있었으니 엄청난 규모입니다. 여덟째, 미드웨이 해전에서 일본 해류의 공격으로 활주로가 폭격당했지만 놀랍게도 단 1시간 만에 복구. 아홉째, 두 차례 공격을 받고도 쉽게 침몰하지 않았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마지막으로 비극적이게도 예임 중 잠수함의 어뢰 공격을 받고 결국 침몰했습니다. 요크타운, 알면 알수록 놀라운 항공모함입니다.